예, 안녕하십니까. 경남고성 체리숲 농장입니다. 오늘 날짜는요, 24년 10월 27일입니다. 농장에 한번 나와봤고요. 아직까지 체리 잎들이 남아 있는 게 작년 대비해서 그래도 올해는 잎 유지를 잘 해서 내년 체리는 좀 괜찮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 체리 농사는 정말 민감한 작물이고 디테일한 관리가 필요한데 사람이 얼마나 이렇게 신경을 쓰느냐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체리가 이제 농사가 끝나고 첫 번째 과업이 잎을 최대한 유지시키는 게 목표였는데, 그래도 오늘 10월 27일 기준 그래도 많이 남아있고 잎이 그래도 작년 대비해서는 싱싱한 것 같습니다. 오늘 체리숲 농장 이야기 주제는 다들 되게 궁금해 하시잖아요. 어떤 품종을 심어야지 될까에 대한 부분을 고민하신데, 그래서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체리 품종 선택의 기준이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가장 좋은 품종, 글쎄요, 이거는 굉장히 그 농장의 특징과 방향에 따라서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요, 체리는 수십 종이 있잖아요. 수십 종이 있는데, 체리가 알이 큰 것도 있고, 알이 작은 것도 있고, 이 품종에 따라서 맛도 조금씩 차이가 있고, 크기도 차이가 있고, 생산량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맛을 한데 분명히 좀 차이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햇살이 좋고 토양이 좋고 하면 체리 자체는 기본적으로 맛있는 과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기준에서 품종 선택의 기준은 일단은 방향에 따라 다르겠죠. 내가 생산 위주로 가겠다. 생산 위주로 가겠다는 거는 내가 알이 크고 좀 상품성 있는 열매를 수확을 해서 판매로 가겠다는 거가 있겠고요. 아니면 두 번째, 나는 어떤 가족 단위 체험객들이 와서 직접 따서 먹는 그런 체험 농장 위주로 가겠다 했을 때 아무래도 체리의 크기도 중요하지만 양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
크기를 너무 생각하시는데 큰 알이 크고 양이 많으면 좋겠지만 세상이라는 거는 다 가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런 품종이 명확하게 좋다면 당연히 그걸 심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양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크기, 상품성을 선택하느냐와 또 하나 중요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체리에 나오는 시기는 나무 품종마다 다릅니다. 꽃이 일찍 핀다고 해서 열매가 일찍 나오는 게 아닙니다. 꽃은 조금 늦게 피는 것 같은데 의외로 열매가 일찍 나오는 품종도 있습니다. 그래서 체리는 5월 남부 지역 기준으로 5월 24일부터 6월 15일까지 나옵니다. 일찍 나오는 품종은 5월 24일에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품종들은 한 6월 8일 이후가 돼야지 체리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 체리가 맛이 없다는데 맛이 없다는 것보다는 그 적정 수확 시기에 맛을 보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수분이 많아서 맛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체리는 맛있는 과일인데 그 날씨와 강수량에 따라서 맛이 달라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우선적으로 고민을 해야 될 거는 일찍 나오는 체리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일찍 나오는 체리. 그래서 실제로 저희는 거의 6월 8일 정도 되면 모든 수확이 다 끝납니다. 왜 일찍 나오면 좋냐고 생각을 하냐면, 우선은 6월 10일이 지나면서 남부 지역 기준입니다. 기온이 올라갑니다. 기온이 올라감으로써 여러 가지 날씨도 덥고요. 그리고 당연히 벌레들도 훨씬 더 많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체험을 하시는 객 입장에서는 시원해야 되는데 너무도 더우면은 놀러 왔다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그래도 5월 한 20 정도 되면 그 정도까지는 덥지 않은데 한 8일이 넘어가면 너무 더워지기 때문에 기왕이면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 기준점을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말이냐 6월 초냐 6월 중순이냐 한데, 우리나라는 또 장마도 있잖아요. 그래서 6월이 중순이 지남으로써 비가 올 확률이 통계적으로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는 첫 번째 선정 기준은 조금 일찍 나와야 될 거라는 기준을 잡습니다. 두 번째는요, 질과 양이 있다면, 일단은 질이라는 거는 맛이잖아요. 맛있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크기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맛이 있어야 됩니다. 맛이. 그래서 맛있게는 일단은 사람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그 지형에 따라서 얼마나 일조량이 기느냐가 많은 영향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저렇게 서쪽으로 열려 있기 때문에 저녁 늦게까지 체리철에는 한 7시 넘어까지, 7시 정도? 요쪽까지도 해가 있기 때문에 긴 일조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 안에도 여러 가지 영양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맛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맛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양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양이. 그래서 저희는 체험을 일단은 체험이라는 게 그런 거죠. 본인이 와서 직접 따먹고 그리고 경험해 보는 건데 저희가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제일 크고 좋은 거를 먹어라. 그거는 먼저 온 사람의 특권이다. 그거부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큰 거 따먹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저희는 반대입니다. 보시면 제일 크고 좋은 거 그리고 맛있는 거를 먹어라. 그거는 아무리 돈이 많아도 맛볼 수 없는 맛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수입 체리가 크고 좋다 하더라도 농장에서 직접 먹는 체리는 어디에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신선한 맛은 한번 맛본 분들은 결코 잊을 수 없고요. 그걸 저희는 인생 체리라고 합니다.
또 하나 그래서 이제 아셔야 될 것들이, 농부가 농사를 잘 짓는 것도 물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지만, 이런 체험을 하거나 예를 들어 직접 수확을 해보는 경험을 하는 것들은 과일을 파는 게 아니라 경험을 파는 겁니다. 경험을. 이 경험이라는 거는 아무리 비싸더라도 그렇잖아요. 부자들은 경험에 투자를 한다. 그래서 과일이라는 것 때문에 오는 게 아니라 직접 체리라는 거를 맛을 보고, 그리고 나무가 어떻게 생긴지 보고, 그리고 경험해 보면서 이 추억을 쌓고 여러 가지를 느끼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찌 보면 그런 것들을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 일단 양이 돼야 되잖아요. 풍부한 체리. 그래서 양을 우선 고민하고, 당연히 열매가 적으면은 알이 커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솎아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서 크기를 어느 정도 조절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것들이, 그렇다면 어떤 품종이 그러냐라고 물을 수 있는데, 그거는 복불복인 것 같습니다. 내가 산 그 품종이 그거에 맞게 적절할지도 알 수가 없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든지 그렇잖아요. 분산이 중요하다. 우리 주식도 그렇고 뭐든지 투자도 그렇지만 한 바구니에 모든 거를 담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200그루라고 치면은 한 4종류, 5종류로 분산을 해가지고 시기별로 조금씩 조금씩 나누는 것도 필요하고, 품종은 달아서 그것들을 보면서 자기 농장에 맞는지 안 맞는지를 보면서 계속 갱신해 나가는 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자연의 법칙 그렇잖아요. 분명히 저희가 100그루의 나무를 심으면 사는 나무도 있고 죽는 나무도 있습니다. 이거는 자연의 법칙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죽으면은 거기에 맞는 또 새로운 나무를 심어가면서 그 농장, 그 기후와 위치에 따라서 적응해 나가고 하면서 결국엔 세월이 흘러가면서 강한 놈들만 살아남겠죠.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적절한 것들이 남아면서 그게 결국 거기에 맞는 자기 농장만에 맞는 체리종만 살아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 기준, 첫 번째 시기라는 부분들, 언제 나오는 거를 일찍 나오는 걸 선호하겠냐, 아니면 중간이든 나는 지역에 따라 가지고 그걸 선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양으로 갈 것인가, 양으로 간다는 건 어떤 소비자가 와서 따는 방식의 그런 것들로 갈 것인가, 아니면 직접 내가 따서 그거를 백화점이나 어떤 판매 업체에 넘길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정해야 되겠습니다. 당연히 내가 따서 판매를 한다면은 좀 더 알이 크고 그런 품종으로 해야 되겠죠. 그러나 아니 나는 직접 소비자가 오는 방식이라면 달라질 수가 있겠죠. 또 대목도 있겠지만 그것까지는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대목에 대한 차이도 있고 그렇겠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 체리를 나무를 선택하는 품종 선택 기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제가 하는 게 세상에 나쁜 체리 나무는 없다. 당연히 없는 것도 있죠. 분명히 없는 나무는 결국 그런 거죠. 농부가 그동안 고생을 했는데 성과를 주지 않는 나무는 당연히 아무리 나무가 튼튼하더라도 그거는 도움이 되지 않는 나무죠. 근데 비실비실 하면서도 실제로 수익으로 연결되고 그리고 체리를 많이 난 나무가 가장 효자 나무인 것 같습니다. 저희도 보니까 네 종류의 나무 중에서 한 두 종류는 거의 제대로 역할을 못하는 것 같고요. 두 종류는 어떤 인터넷이나 유튜브에서 굉장히 베어버려야 된다는 나무지만, 품종이지만 실제로 저한테 수익을 주는 나무고 많이 열리기도 하고 해서 그거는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판단을 해서 한 그루에서 몰빵을 하기보다는 한 네 그루, 다섯 종류로 해서 키워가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기에 맞는 품종이 있다. 자기 농장에, 그리고 자기의 성격에 맞고, 그리고 자기의 방향에 맞는 나무가 있다는 것을 한번 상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절주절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셨더라고요. 저번에 그래 좋아요만 눌러주셨더라도 충분히 저랑 같이 함께하고 있다는 거를 제가 느낀다고 했는데 많이 눌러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 뭐든지요, 성향이라는 게 있고요. 그와 비슷한 사람끼리 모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니까 싫어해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보니까 싫어해도 한 분도 안 계시고 굉장히 좋아요만 눌러주셨는데 저랑 비슷한 생각에 가지신 많은 분들이 함께 같이 얘기하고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